지금 허위 사실 유포가 도를 넘어서 한국 주식시장에 엄청난 여파를 미치고 있는데 지금 메릴랜드주의 원본 트윗은 이래요. 전혀 어디에도 초전도체를 부정하는 게 하나도 없고 메릴랜드 대학이 말하고자 하는 건 여태까지, 여태까지 만든 샘플 중에 완전한 초전도체가 없다는 거예요. 초전도체가. 초전도체 특성을 지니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샘플이 열한 개가 시-, 시도됐고 일곱 개가 그중 완성됐고 세 개만 부분적으로 성공했다는 게 바로 열두 시간 전에 나오고 메릴랜드주의 트윗은 지금 세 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열한 시, 우리나라 기준으로 오전 열한 시에 나왔기 때문에 메릴랜드주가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여태까지 만들어진 게 당연히 없죠. 지금 초전도체가 있으면 둥둥 떴겠지. 왜냐면 그 이석배 대표가 가지고 있다는 이석배 대표 그 샘플도 반만 뜨는 걸 그거를 말하는 거지, 반만 뜬다는 사실을, 사실을 말하는 거지. 이 메릴랜드 대학이 뭐 앞으로 초전도체는 다 뻥이다, 초전도체가 뻥이다, 사기다 이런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 지금 제가 제보받기로 이 트윗을 가지고, 이게 그 원문 트윗입니다. 지금 거짓말이 퍼지고 있다는 트윗, 이거를 잘못 번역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오 번역해가지고 지금 사기를 치고 있다 해요. 사기를 친다는 게 주식 하락을 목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이거를 괜히 엉뚱하게 번역해서 지금 퍼트려 나, 퍼트려 나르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죠. Bad one, good or bad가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좋은 뉴스가 bad news를 했어요. 무슨 사기라고 하면 good news, bad news가 어딨어. Bad news를 보니까 No confirmation O P at all. 앤드류 맥칼립이 지금 유에스씨로 보낸 지가 아직 다섯 시간이 안 지나서 유-, 앤드류 맥칼립이 사기면은 남가주 대학에 보냈겠냐고. 메릴랜드 대학보다 그 참고로 유에스씨가 훨씬 더 인력이 많은 대학이에요. 바보도 아니고. 그 메릴랜드 대학을 제가 욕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어쨌든 그 나-, 나쁜 소식에서 메릴랜드 대학이 말하고자 하는 건 levitation claim often hoax. 뜨는 것 중에 안 되는 것도 있다. 그리고 뜨는 것 중에 그 혹시 트위터를 보시지 않는 분들은 알겠지만 완전히 가짜 씨지로 만든 영상들은 아예 그냥 다 지금 삭제가 된 상황이에요. 그거를 이제 말하는 거고, 세 번째 well-defined T C and true zero resistance state absence so far Meissner effect는 여태까지 관찰되지 않았다. 당연히 여태까지 완전히 둥둥 떠다니는 게 없으니 관측되지 않았다. 이거 세 개 말한 거 지금 이 트윗 가지고 오번역을 일부러 해가지고 주식시장 하락을 목적으로 이걸로 지금 나, 퍼다 나르고 있어요. 이거는 미국에서는 그렇게 화제도 된 트윗도 아닙니다. 화제도 된 트윗이 아니라 한국에서 의도적으로 이걸 오 번역했어요. 지금 제가 한번 지금 눌러볼게요. 에이아이로 번역시켜볼게요. 어떤 게 나오는지. 자, 보세요 한번. 현재 나쁜 점, 현재 나쁜 점, 현재 나쁜 점 한번 보세요. 현재 나쁜 점. 오피에 대한 확인이 전혀 없으면 당연하죠. 앤드류 맥칼립이 반만 띄웠으니까 어떤 재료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재료 만들기는 지금 의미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어떤 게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재료 만들기가 자기들이 이제 안 하겠다는 거고, 이 번 공중부양은 종종 사기입니다. 사기였던 것들은 지금 다 지금 삭제가 된 상황이에요. 잘 정의된 티씨 및 진정한 제로저항, 영저항 상태는 지금까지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사기라는 거야. 지금 중간 거를 해서 삭제된 영상들 중에 완전히 그 장난치는 거 있었어요. 인도인들 중에 장난치, 장난치는 것들은 다 삭제가 됐고, 지금 미국 언론 official 열한 개 중에 일곱 개 완성됐고 그 중에 세 개가 부분 성공이라는 그 말을 이렇게 표현한 건데, 이거를 지금 의도적으로 오 번역해서 자기 멋대로 번역해서 사기, 요, 요 단어만 지금 가져다가 지금 사기를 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 몇몇 지금 주가 하락을 노리시는 분들이 이래서는 안 되죠.